안녕하세요, 토친입니다. 갑작스러운 얘기지만 혹시 검은 사막을 즐기던 중에 이런 소리를 들어본 적이 있으신가요? 저도 한창 뉴비인 시절에 열심히 사냥을 하고 있던 도중 갑자기 저런 기괴한 울음소리가 들려오면 저게 뭔 소리래? 하고 의아해했었는데, 오늘은 이러한 울음소리의 주인공들과 그리고 그들을 통해 내 검생을 조금 더 부유하게 만들 수 있는 방법에 대해 이야기하고자 합니다. 그럼 바로 시작해볼까요?
유.
사실 이 울음소리의 주인공들은 검은사막 월드 보스들의 출현 알림음입니다. 각 보스마다 정해진 알림 패턴이 있고 이 울음소리와 함께 정해진 곳에서 보스 몬스터들이 출현하게 되죠. 이러한 월드 보스들의 종류는 총 일곱 가지로 카란다, 크자카, 누베르, 쿠툼, 오핀, 가모스, 벨이 존재합니다. 그럼 이들을 통해 어떻게 돈을 버는 거냐 라고 하실 텐데, 각 월드 보스 몬스터 토벌에 참여하게 되면 해당 보스 몬스터에게서 전리품을 얻게 되고, 그중에 꾸준히 모으면 어느샌가 목돈이 되어 있는 소소한 아이템에서부터 롯 한 번으로 검색 역전을 이룰 수 있는 진귀한 아이템도 있으니 엔간하면 꼭 토벌에 참여해주는 게 좋겠죠? 특히나 이 중 가모스와 대양의 벨은 각각 가모스의 심장과 응축된 벨의 마력을 드랍하는데, 이 둘의 가격이 상당하기 때문에 저 같은 경우엔 밖에서 친구들과 만나 술 한잔 하더라도 어, 나 이제 레이드 뛸 시간이야, 먼저 일어날게 하고 급하게 집으로 돌아오곤 한답니다.
님 친구 없잖아요.
닥치세요. 또 크자카와 같은 보스들 역시 각 이름에 맞는 무기상자서부터 가모스의 심장 못지않은 어마어마한 값어치에 요 액세서리가 나올 수 있는 어느 모험가의 유품 가방까지 드랍하기 때문에 시간이 된다면 되도록이면 토벌에 참여해주는 게 좋습니다. 그치만 물론 진귀한 아이템들은 그만큼 드랍률이 낮기 때문에 그 가치가 인정되는 것이어서 실제로 이런 득템의 기회가 흔치는 않아요. 그럼 언젠간 나도 득템할 수 있을 거란 기도메타로 잡는 건가요? 맞습니다. 하지만 그게 다는 아니에요. 월드 보스들을 꾸준히 토벌하다 보면 확정 보상으로 해당 보스의 기운 아이템과 금괴 등을 얻게 되는데, 하루 평균 약 여덟 마리의 월드 보스들이 출현하게 되고, 그때마다 꾸준히 보스 몬스터 토벌에 참여하게 되면 어느샌가 이러한 확정 보상만으로도 적지 않은 돈을 챙길 수 있어 달달하게 내 자산을 불릴 수가 있죠. 특히나 이 중 보스의 기운 아이템의 경우 최초 백 개를 모아 해당 보스 몬스터의 무기상자로 교환받고 난 이후부턴 기운 한 개당 약 삼백만 원에 호가하는 기억의 파편 한 개로 교환받을 수 있으니 아직 확정 동장비 마련을 위해 재료를 모으시는 분들 입장에서도 솔깃한 보상이겠죠? 자, 그럼 이번엔 얘들이 왜 돈이 되는지는 알았으니 이번엔 잡는 요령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월드 보스들은 정해진 시간마다 출현하게 되는데 평일엔 오전 두 시, 오전 열한 시, 오후 네 시, 오후 여덟 시, 오후 열한 시 사십오 분에 반드시 출현하지만 주말엔 조금 달라요. 이러한 우두머리 시간표를 확인하는 방법은 이에스씨키를 눌러 우두머리 알림칸에 들어간 뒤 우측 하단에 위치한 우두머리 시간표를 클릭하면 보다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또 여기서 본인 취향에 맞게 보스 출현 전 알람 시간을 등록해두면 혹시 깜빡하고 놓치는 경우도 줄일 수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자, 그럼 이번엔 토벌 순서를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간표를 보면 이처럼 보스 몬스터들이 동시에 두 마리씩 출현하는 경우가 있는데, 이 때문에 어느 보스 몬스터부터 토벌해야 될지 헷갈려 하시는 분들이 간혹 계시더라고요. 보통 카크누크 순으로 진행하게 되는데 쉽게 말해 카란다, 크자카, 누베르, 쿠툼 순서대로 토벌한다는 이야기입니다. 즉 카란다와 쿠툼이 동시에 출현하였다면 먼저 카란다부터 사냥하고 난 뒤 쿠툼을 잡는다는 뜻이 되는 거죠. 하지만 여기에도 예외가 존재하는데, 만약 악몽 보스인 폭풍을 노래하는 카란다와 쿠툼이 출현하게 되면 이땐 쿠툼 먼저 토벌한 후 카란다를 토벌하시면 됩니다. 악몽 보스는 자체 체력 게이지도 높은 데다 패턴도 까다롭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토벌 시간이 길어져서 이처럼 순서상 뒤인 쿠툼을 먼저 토벌해주는 것이죠.
이러한 예외적인 악몽 보스들의 출현만을 제외하고는 대부분 카쿠누쿠 순서대로 가니 잊지 마세요. 그리고 또 한 가지의 예외로 수요일 오전 두 시에 출현하는 누베르 오핀의 경우엔 오핀부터 토벌하게 됩니다. 자, 그럼 이번엔 보스 몬스터들의 출현 장소에 대해 설명드리자면 카란다의 경우 올비아 마을 여섯 시 방향에 위치한 산자락 위인 카란다 능선에서, 크자카의 경우 하이델 마을 여섯 시 방향에 위치한 세렌디아 신전 내부, 쿠툼의 경우엔 대사막 입구인 모래알 바자르 기준 열한 시 방향에 위치한 폐광산 붉은 모래 석실 내부에 위치해 있죠. 그리고 오핀은 그라나 마을 기준 한 시 방향에 있는 홀로숲의 큰 언덕 위, 가모스는 드벤크론 마을의 한 시 입구로 나가 길을 따라 쭉 정진하면 나오는 가모스의 둥지에서 출현하게 됩니다. 마지막으로 누베르의 경우엔 이 친구가 가장 까다로운데요. 지지난주를 끝으로 더 이상 피씨방 나침반을 이용할 수 없게 되어서 사막 한가운데에 있는 녀석을 잡으러 가기란 참 만만찮죠. 때문에 이에 대한 간단한 요령을 설명드리자면 미니맵을 보시면 캐릭터의 시각 각도가 표시되는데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한쪽 각도를 레와 알 사이에 맞추고 일직선으로 쭉 달리다가 미니맵 상단에 표기된 지역명이 바뀌게 되면 다시 두 시와 세 시 방향으로 맞춰 달려주면 됩니다. 그럼 이렇게 폭군의 언덕에 도착하게 되는데 참 쉽죠? 다음으로 패턴에 대해 설명드릴까 했는데 사실 솔로 지향적인 검은 사막에선 이러한 보스 레이드의 난이도가 딱히 어렵게 설정되어 있진 않아서 크게 설명드릴 부분이 없네요. 보시는 것처럼 바닥에 빨갛게 표기가 되면 곧 해당 영역으로 큰 기술이 시전될 것임을 암시하는 것이니 무적기나 이동기로 회피해주시면 됩니다. 단 이러한 월드보스의 루즈함을 해소하고자 얼마 전 펄업에서 신박한 묘수를 두었는데 아까 전 앞에서 악몽 보스에 대해 말씀드렸었죠? 바로 강화된 우두머리 보스의 출현입니다. 크자카는 악몽을 빚는 크자카, 카란다는 폭풍을 노래하는 카란다, 누베르는 피바람을 두른 누베르, 쿠툼은 먹구름을 피워내는 쿠툼으로 각각 강화 보스가 생겼는데 이러한 보스들은 패턴이 크게 강화되어 나오기 때문에 고인물 유저들이라도 자칫 잘못하면 죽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만큼 강화된 매력적인 보상 때문에 안 잡을 순 없는데요. 특히나 기본 보상으로 지급되는 금괴도 천만원 단위로 주는 데다 무기상자 역시 잘하면 유등급까지 나오는 상자 형태로 주기 때문에 더더욱 그렇죠. 때문에 강화 보스들을 기준으로 공략법을 짤막하게 설명드리자면 악몽을 빚는 크자카의 경우 예전 영상에서도 언급했듯이 신전 내부를 받치고 있는 기둥 뒤에 숨으면 대부분들의 패턴을 모두 파괴할 수 있습니다. 때문에 원거리 공격이 가능한 아처나 레인저로 가는 것이 크게 유리하죠. 폭풍을 노래하는 카란다의 경우 시도 때도 없이 장판경들을 쏟아내는데 개중에는 바닥에 빨간 표시도 안 해주고 사용하는 기술도 있기 때문에 먼저 패턴을 숙지할 필요가 있습니다. 이처럼 카란다가 바닥에 주저앉을 경우 자신과 가까운 주변 범위로 깃털비를 쏟아내게 되고 갑자기 하늘 위로 올라가게 되면 자신과 멀리 떨어진 범위로 깃털비를 쏟아냅니다. 때문에 아직 이러한 패턴이 익숙치 못한 분들께는 상당히 애를 먹게 할 수 있죠. 피바람을 두른 누베르의 경우 참 악명이 높은 만큼 까다로운데 해충 이 새끼는 그냥 답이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설마 검은사막 보스를 토벌하면서 피지컬까지 찾게 될 줄은 몰랐는데 느닷없이 사막 일대를 싹쓸이해버릴 만한 수준의 광역폭딜을 날려서 정신을 바짝 차리지 않으면 사막에서 한 줌의 모래가 되어버릴 수도 있습니다. 거기다 이놈은 피가 오십 퍼센트가 되면 두 체의 분신을 소환하고 숨어버리는데 이러한 분신들마저도 딜링이 상당하기 때문에 무척이나 까다롭죠. 그치만 분신들에게서도 기운과 역린을 얻을 수 있기 때문에 요령만 안다면 다른 보스들보다 더 많은 돈을 벌 수 있는 것이 큰 장점이라 볼 수 있죠.
하지만 그럼에도 즉발성 광역폭들이 많기 때문에 이런 피바람을 두른 누베르에겐 이동과 회피기에 상시 무적효과가 달려있는 위자치로 가는 것이 크게 유리합니다. 먹구름을 피워내는 쿠톰 역시 누베르만큼 악명이 자자한데 얘는 기믹이 조금 복잡해요. 평소에도 무지막지한 딜로 몸통 박치기를 해오는데 가끔 이처럼 파란색과 노란색의 디버프를 겁니다. 이 디버프는 둘 모두 지속적으로 캐릭터의 체력을 감소시키는데 이것을 해소하려면 나란히 놓여있는 작은 유물방으로 들어가 디버프를 지워주는 수밖에 없습니다. 이때 주의하셔야 할 점이 각 방마다 해소되는 디버프 색깔이 다르므로 참고해주시길 바랍니다. 하지만 사실 이러한 악몽류의 가장 크게 와닿는 공략법은 잃을 게 없는 부캐 무지성 런이라 볼 수 있죠. 월드 보스들에게 사망하게 될 경우 경험치와 수정을 잃을 수 있기 때문에 대부분의 유저분들이 이처럼 수정을 장착하지 않는 부캐로 무한닥돌을 하며 토벌에 참여해주고 있는데요. 이러한 부분을 완화하기 위함과 악몽 보스들 출현의 원초적인 목적이었던 보스 공략의 재미를 위해 이러한 사망 페널티를 지금이라도 없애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드네요. 참고로 이처럼 잃을 것 없는 무한닥돌 방식으로 토벌에 임하실 때엔 꼭 가까운 위치에서 부활 클릭을 잊지 마세요. 이렇게 해서 영상을 마무리하려 했는데 생각해보니 대항해 벨에 대해선 거의 설명한 게 없어서 좀 더 추가할까 합니다. 대항해 벨은 벨리아 마을의 앞바다를 통해 대항으로 나아가야 만날 수 있는 보스인데 가는 길이 해수와 해풍의 방해로 만만치 않아서 아직 대항에 익숙하지 못한 초보자분들이라면 가끔 벨 토벌에 데려가 주시는 마음씨 착한 선장님들을 따라가거나 아니면 길드 토벌을 추천드립니다. 그럼 배 타고 가서 뭐하면 되나요? 벨은 여타의 보스들과 달리 배에 장착된 화포로만 타격이 가능한데요. 때문에 얻어탄 배에서 포수 역할을 해주거나 혹은 우리 선장님이 중범선을 보유한 멋진 분이라면 그냥 가만히 계시면 됩니다. 하지만 이러한 벨에게도 악몽 보스들 못지않은 나름의 즉사 패턴이 있는데 이처럼 상단에 경고 메시지가 뜨면 곧 해일이 몰려와 일대의 모든 것을 순식간에 쓸어버리기 때문에 각별히 주의해야 합니다. 참고로 이러한 즉사 패턴을 피하기 위해서 바다에 뛰어들어 수면 아래로 잠수하거나 혹은 배의 포나 돛을 붙잡으면 목숨을 부지할 수 있습니다. 오늘은 이렇게 해서 검은 사막에 존재하는 월드 보스들에 대해 이야기해보았는데요. 이전 영상에서부터 이러한 월드 보스 토벌에 사용하면 좋은 캐릭터 추천과 장비 마련에 대해 이야기했었는데 생각해보니 왜 잡아야 되는지에 대해선 전혀 말씀드린 게 없어서 이렇게 뒤늦게라도 이야기해보게 되었습니다. 소식이 늦어 정말 죄송합니다. 엊그제 시즌 서버 플러스가 끝나게 되고 곧이어 십오일 윈터 시즌 서버가 오픈한다는 소식이 있는데요. 때문에 다음 영상은 이러한 시즌 서버에 대비해 시즌 캐릭으로 삼기 좋은 캐릭터 다섯 가지를 선정하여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제 영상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전하며 이상 토친이었습니다. 그럼 아도스!